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야간 운동을 나가고 있는데 일단 내려가서 형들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많이 어색하네요, 카메라가. 저희 종호 형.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네.
너가 진행을 해야지. <laughs> 지금 뭐 하고 있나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지금 경기 뛰고 야간 운동 나왔는데 상태가 어떠시나요?
상당히 피곤합니다.
종호 형이 자기는 절대 코를 곤다고 하지 않았는데 방에서 좀 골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게 원래 프로 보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요즘 몸 상태가 좀 안 좋네요.
<laughs> 다음 오늘 경기 대활약한 김한영 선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슛감이 많이 좋아 보이시던데.
예, 일 년에 몇 없는 그 슛 좋은 날이었습니다.
아, <laughs> 내일까지 이 슛감 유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아, 그럼요. 그래서 지금 운동하려고 지금 신발끈 묶고 있습니다.
어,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경기 잘한 소감.
사람들에게 이 군 경기도 이렇게 빠짐없이 잘 챙겨봐 주셔서 챙겨봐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준형 선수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팬분들에게 한마디 해줘.
어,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할게요.
준형이가 부끄러움이 많이 타네요. 내일 경기를 위해서 야간 운동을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도.
저녁 먹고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려요. 그러고 <laughs> 일어나서 나왔어요. 어, 아, 오늘은 제가 오파울 당하고 나와가지고 <laughs> 내일은 진짜 머리 박고 해야죠. 박유진 코치님이 좀 약간 전술적에서도 잘 해주셨고 저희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커가지고 그래서 좀 성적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뭐 팀원들이 다 이제 오늘 특히 승우가 좀 제 찬스를 좀 많이 봐준 덕분에 슛을 많이 넣지, 넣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내일 경기 뭐 내일은 그냥 죽기로 해야죠 뭐. <laughs>
내일 경기 이제 저희가 D리그 좋은 성적으로 계속 하고 있는데 내일 드디어 이제 결실을 맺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 결승도 중요하겠지만 내일 일단 이기는 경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물론 다른 팀도 열심히 하지만 저희 팀만큼 열심히 하는 팀이 없다 생각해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건 저희 박유신 코치님, 박유신 코치님 덕분에 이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다 생각합니다.
이승훈 오른쪽 이동 석점 성공합니다.
아, 그렇게 가져가려고 했는데 어, 아쉽게 잘 안 돼가지고 음, 관이 형한테 배워, 배워가지고 써먹었는데 <laughs> 관이 형이 나중에 한번 시계 꺼내라 해가지고 오늘 꺼내봤는데 <laughs> 아쉽게 팀이 패배로 돌아가는 바람에 다음에는 조금 더 신중하게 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아직 롤렉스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애플워치 정도로. 세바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D리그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응원해주시면 저희 D리그 선수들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로 보상하겠습니다.
어, 어제 어제 경기에서는 일단 일 대일 수비가 잘 안 돼가지고 상대팀한테 좀 득점을 많이 허용한 것 같고 리바운드도 많이 뺏긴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 중계로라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무 시간이 빨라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축하해줘가지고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딱히 특별히 준비하진 않았고 저희가 시즌 내내 하면서 가져가야 될 부분들, 디펜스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가져가려고 했고요. 오늘 그런 기본적인 것들만 지켜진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D리그 경기 여기 이천까지 오시는 길도 되게 멀고 험할 텐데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정규리그에 뛰지 못하는 선수들도 뒤에서 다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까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몸은 힘든데 그래도 어, 이렇게 경기를 뛸 수 있다는 게 행복인 것 같아서 저는 힘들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거는 좀 과하지 않았나. 저는 게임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일단 생각하지 않고 게임 이기는 게 중요하니까 응원하러 오신 만큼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D리그 케이티랑 사 강전인데 만만치 않은 상대죠. 만만치 않은 상대고 뭐 그래도 저희 박유진 코치님이 선수들이랑 준비를 잘 해가지고 어, 아마 좀 강력한 디펜스에 이은 좀 트랜지션 게임이 좀 많이 나올 거라 예상이 되고 two-man game도 조금 좀 적극적으로 할 예정인 것 같은데 좀 그런 장면을 좀 팬들께서도 보시면서 경기를 좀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어, D리그 선수들이지만 좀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오늘 플레이가 또 기가 막혔던 우리 종호에게 오늘 승리에 또 승 선수를 또 뽑아주고 싶고, 일단 결승을 가게 된 게 좀 다른 팀에 비해서 우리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았나 싶어서 결승에 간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제가 오고 나서 항상 삼 위, 사 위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에 뭐 결승까지 가게 돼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모두 다 잘해줘가지고 정말 좋은 게임에서 결승 올라갔는데 결승 가서도 정말 열심히 해서 다 같이 좋은 결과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D리그 선수들이 전부 다 뭐 정규리그에도 출전 못하고 개개인적으로 많이 힘든 부분도 있고 하겠지만 저희가 또 그렇다고 전부 다 또 가만히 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뒤에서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또 저희 나름 얻어낸 성과니까 다음 주 이제 결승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모든 걸 쏟아부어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물론이고 모든 D리그 선수들이 일 군 정규리그 경기에 꼭 올라갈 수 있도록 선의의 경쟁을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경기에 좀 이제 부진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꼭 잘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었고요. 연습을 진짜 많이 했는데 슛이 안 들어가서 속상했는데 다행히 오늘은 들어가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희 충분히 열심히 하면은 해볼만 하다 생각하고요. 팬분들 응원이 저희의 그 큰 힘이 되니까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뭐 득점한 거는 저희 팀 가드의 종호나 승우가 패스를 잘 줘가지고 득점을 한 것 같고요. 리바운드는 좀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네, 많이 잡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한 경기 남았는데 마지막 경기인 만큼 저희 선수들 모두 최선을 다해가지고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세바라기 여러분, D리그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녕.